그래도 구제역이 그냥 끝나서 한 달만이라도 만나서 반가워요. 다시 한번 인사해요. <laughs> 네. 네. 그 방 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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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고 거기만 해보세요. 시작. 굉장히 잘하신다라고 할 것 같죠? 다시 한번 해보세요. 그만해봐. 어떻게 상대편에게 이게 전해지겠어요? 이 간절한 마음이 돼야지. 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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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고. <laughs> 다시 한번 거기서 시작. 계속 이어봐요. 거기까지밖에 진도 안 나가? <laughs> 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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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고 산 넘어 가시더니까지만 나가볼게요. 감정 지금처럼 주셔야 돼요. 마치 막걸리 한잔 하신 것 같이. 준비! 시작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첫 번째 나를은 괜찮은데 두 번째 나를은 영 이상이야. 긁어 그냥. 여기를 긁어 마음을. 자, 그래서 토해내. 자, 준비 시작! 나를 나를 두고 산 넘어. 허이! 산을 그렇게 쉽게 넘는다요? 꼬부랑 꼬부랑 해봐야지. 산 넘어. 아, 이렇게는 안 돼야? 한번 해봐요. 산 넘어. 시작. 와우! 깜짝 놀라서. 그럼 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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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고 산 넘어 가시더니 거기까지 시작. 꼬불꼬불. 한 달, 두 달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한 개, 두 개. 나를, 나를, 나를 두고 산 넘어 가시더니. 하나, 둘, 셋, 넷.
한 달, 두 달, 해가 떠가고 편지 한 장 없네. 하나, 둘, 셋, 넷. 언제 오시려나 그립네니 보고 싶은 내님. 하나, 둘, 셋. 돌아와 주오 나를 잊지 말고 허무정한 내님아 나를 두고 산 넘어 가시더니. 둘, 하나, 둘, 셋. 한 달, 두 달, 해가 떠가고 편지 한 장 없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이번에는 이 노래말을 꼭꼭 씹어가면서 한번 해보실 거예요. 그냥 자막만 모르고 부르시는 게 아니라. 하나, 둘. 언제 오시려나 그립네니 보고 싶은 하네님 돌아와 주오 나를 잊지 말고 무정한 하네님아 나를 두고 산 넘어 가시더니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달, 두 달, 해가 떠가고 편지 한 장 없네. 하나, 둘, 셋, 넷. 편지 한 장 없네. 둘, 셋, 넷. 편지 한 장 없어. 아이고. 왜 편지 한 장이 없을까요? 요즘 편지 안 써. 다 문자로 하지, 카톡으로 하고. <laughs> 그래서 아마 나를 두고 간 님이 편지 한 장이 없었나 봐. 근데 저는 그거를 말하는 게 아니라.